아, 깜빡할 뻔했군요. 여러분은 아마도 알고 싶을 거야. 그럼 도대체 누구냐? 샌디의 룸메이트가. 내가 생각할 때는요, 여러분들 다 그 사람 들어봤을 거야. 샌디의 룸메이트라는 사람의 이름은 가펑클이라는 사람. 그 사람하고 팀을 이루었던 다른 음악가가 바로 폴 사이먼. 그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정말 유명합니다. 사이먼 앤 가펑클이라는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팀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엄마 아빠들은 다 아실걸? 어쨌거나 그렇게 해서 샌디가 보내줬던 얼마 되지 않은 오백 달러. 이게 바로 그 두 사람을 도와서 그 두 사람이 레코드를 취입할 수 있었고, 이 레코드가 결정적으로 뭐가 됐냐면, 와, 그 이름도 유명한 Sound of Silence가 됐네요. 이거 되게 유명한 노래입니다. 라라랄랄랄랄랄라 이렇게 시작하는 노래예요. 예. 됐죠? 또 나왔네요. Help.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원형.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에 원형이 아니라 to cut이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조심할 점. 대신에 커팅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죠? 자, 이렇게 정리들 해두시고, 뭐 당연히 얘는 동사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고 선행사는 뭘까요? 앞에 나오는 레코드가 선행사. 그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최근에 우리는 기쁨을 누렸어. 샌디 딸의 결혼식에 가는 기쁨. 그리고 샌디가 그의 딸과 함께 입장할 때 노래를 불렀던 것은 바로 가펑클이었다. 선생님이 이 바로에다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유는 한글로 바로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바로 뒤에 나오는 구절을 뭐 하느냐면 강조를 하는 거거든. 그럼 바로 뒤에 나오는 구절이 가펑클이기 때문에 영어로는 얘가 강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한글말 바로에 해당하는 것을 영어로 작성해주면 되잖아. 그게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이때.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과거형이니까 was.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부르나? 강조 구문이라고 그러지. 다 들어봤지? 자, 이 강조 구문은 쌤이 이론으로 따로 정리 안 합니다. 왜? 우리가 이미 수업 시간에 여러 번 다루었거든.
노파심에서 한 가지만 얘기하라면 동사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가 절대 아니야. 주격관계대명사가 아니니까 동사 앞에서 앞에 나오는 가펑클을 꾸밀 생각을 하지 마. 강조 구문을 구성하는 that은 접속사. 그럼 이 동사의 주어는 가펑클. 이 상태에서 주어만 빼다가 주어를 it과 that 사이에 끼워둔 거야. 주어만 강조하려고. 그러니 이거를 가주어라고 착각하면 안 돼. 겉으로 볼 때는 아무리 it that 가주어 진주어처럼 보여도 이거는 가주어가 아니야. 알겠지 무슨 말인가? 그렇게 해서 해석 다시. 샌디가 걸어갈 때 자신의 딸과 통로를 그때 노래를 불렀던 건 바로 가펑클이었다. 주어를 강조하게 되지. 됐죠? 자, 에스원 브이원 중간에 나오는 하이픈 과감하게 없었다고 치고 에스투 브이투. 브이투는 무슨 시제? 미래 시제. 그럼 브이원도 당연히 무슨 시제? 미래 시제? 아니요. 현재 시제. 이유는 when 때문에. 뭐뭐 할 때라고 번역이 되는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의 무슨 절? 부사절. 들어봤죠? 이거 여러 번 했습니다. 시간의 부사절의 문법적 특징은 뭐야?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의미가 현재라고 현재를, 아, 의미가 미래라고 미래를 쓰는 게 아니라 현재가 뭐를 대신해서 쓴다? 미래를 대신해서. 기억들 나지? 그러니까 여기가 미래니까 원래는 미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미래로 못 들어가고 현재로 대신 들어간다고. 그래서 이제 get. 자, 그래서 이제 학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여러분이 될 때 미래에 내 나이가 내 나이 그것은, 자, 가로칩시다. 여러분에게는 너무 늙은 나이, 나한테는 뭐 더 이상은 그렇게 늙은 나이가 아니고, 됐죠? 어쨌거나 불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가로로 치게 되면 동사를 질문하고요. 가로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동사 앞에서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고요. 자, 이것도 연습 많이 했는데 쌤이 뭐라고 평소에 설명하냐면 주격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주격관계대명사 꾸미는 무슨 사를 찾아서? 선행사를 찾아서. 선행사의 단복수와 뒤에 나오는 동사의 단복수가 일치가 돼야 된다. 그게 바로 수의 일치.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선행사가 age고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러니까 be동사도 단수 is로 들어간다고. 내 나이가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내 나이가 정말로 늙은 나이지. 그런데 그건 나에게는 더 이상은 그렇게 늙게 보이지가 않는 나이. 됐나요? 자, 여기서는 not이라는 부정어가 anymore와 만났던 거야. Not anymore. 다른 말로 표현하면 no more. 앞 페이지에서 not any longer가 뭐와 똑같다 그랬지, 쌤이? No longer하고 똑같다 그랬지? 지금은 no more가 뭐하고 똑같은 거야? Not anymore하고 똑같은 거야. 그치? 이 네 가지는 전부 다 뜻이 똑같아. 더 이상 뭐뭐 않다라고 번역해주면 되지. 됐죠? 그래서 나에게는 더 이상 그렇게 늙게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에게는 되게 늙게 보일 내 나이가 여러분이 언젠가는 돼. 언젠가는 되면 여러분은 발견하게 돼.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질문하기 시작하는 거. 자, 오형식 동사입니다. Find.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나오셔야 되죠. 쌤이 늘 강조하지만 오형식이 지각이 아니고 사역이 아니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들어간다고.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그런데 얘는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영이 퍼센트야. 그래서 이때는 to부정사가 아니라 ing. 그래서 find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내 나이가 되면 여러분들이 시작하게 될 질문이 뭐야? 과연 내 인생은 만들어냈을까? 차이를. 만일 이 대답에 대해서 no라는 대답이 나오면 아, 나는 차이를 못 만들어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못한 거야. 뭘 못한 거야? 베풀지를 못했지. 그런데 만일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yes라는 답을 내리면 음, 내 인생은 차이를 만들어냈어 라고 답을 내리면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꾸준하게 베풀었단 얘기지. 누구처럼? 샌디의 친구처럼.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보답을 받았을 거야. 주변 사람들로부터. 그게 여기서 말하는 이 질문인 거지. 됐나? 자, 정리가 다 되신 분들은 그 다음 단계로 갑시다.